백현동.
이제 백현동 고개를 넘어갑니다. 백현동 고개를.
백현동입니다. 백현동은 이제 아주 쉬워요.
네.
원심과 당심이 채택한 증거와 인정사실을 종합하면 백현동 발언의 의미는 문언에 따라 국토부 법률 요구에 따라 피고인이 어쩔 수 없이 변경했다는 것이지 이를 공소사실처럼 국토부 도시계획법상 의무조항 요구에 따라 피고인이 불가피하게 변경했다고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네. 요게 이제 무슨 말인가 좀 할 텐데 어떻게 보면 뭐 다 비슷비슷해 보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제 그 국토부의 요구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변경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정확하게 이재명 대표의 발언 취지고요.
네.
이재명 대표는 국토부가 저 의무 조항을 내세워서 압박을 해왔고 결국 이것 때문에 용도 변경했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런 의무 조항을 내세운 압박에 여러 가지로 자기는 버텼다.
네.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예.
즉의 의무 조항 때문에 변경했다라고 하면 저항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의무 조항으로 엮어놓은 거예요. 예.
네.
의무니까.
네.
예.
그런데 법률의 요구에 따른 거였고 그러면 좀 저항을 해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실제로 저항을 했죠.
네.
그래서 국정감사장에서 내가 뭐뭐뭐뭐뭐 저항을 하는 과정에서 압박도 받고 협박처럼 느끼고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하게 된 취지인 거거든요. 그래서 저게 국토부 법률 요구에 따른 거였는지 아니면 도시계획법상 의무조항에 따른 거였는지 설명하는 거, 이 둘을 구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미 끝난 거예요, 승부가.
네.
백현동 고개는 여기서 그냥 바로 끝난 거예요.
네. 초반에 그냥. 네.
승부가 갈린 거예요.
네.
예, 바로 이거예요.
네.
요거죠?
예.
저희가 이제 이 부분을 저희가 찾아서 사실 지난해 말에 보도를 좀 했었죠.
예.
워낙 한성진 판사의 판결이 기가 막혀가지고 이걸 좀 꼼꼼히 다시 좀 판결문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저 판결문에 오류가 있다라고 저희가 찾은 거죠.
네.
그 분명히 이재명 대표는 의무 조항을 한 것으로 이제 강조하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의무 조항 탓에
의무조항 때문에, 예.
변경한 것처럼 네, 이런 식으로 공소장이 잘못 쓰여 있다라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오른쪽 부분을 살짝 좀 강조해 주시겠습니까? 키워 주시겠습니까? 화면을. 보면은 국정감사장의 발언 순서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는 국토부 압박이 있었고 성남시가 저항을 했고, 그죠?
있었고, 저항을 했고, 그렇죠?
그런데 또 국토부가 의무조항으로 압박을 해왔고, 그러니까 성남시가 또 저항하고, 예, 공공기관 부지 매각이 불발되고, 그러니까 국토부가 또 압박하고, 결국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용도 변경 허가를 했다라는 걸 설명한 건데 검찰은 1번, 2번을 생략해버려요.
의무조항으로 압박했고, 네. 공문으로 압박했고, 그렇지. 네.
공소장에.
그렇죠.
그리고 국토부가 특별법 의무조항으로 압박하고 그것 때문에 성남시가 용도 변경을 했다라는 식으로 말을 편집해가지고 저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아니 성남시가 저항한 과정들이 있는데 예, 이거 뭐 다 어디 가버렸냐.
네.
네.
억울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의무조항으로 압박을 한 것에 대해서 저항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싹 다 드러내고, 그 다음에 이 의무조항에 따른 압박을 저항 이후에 그 지시 공문을 통해서 압박이 가해졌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도려낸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시 공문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해준 건데 지시 공문 부분을 싹 도려내니까 의무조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용도 변경을 해줬다라고.
네.
이재명 대표가 하지도 않은 발언을 이재명 대표가 한 발언인 것처럼 기준을 세워서 그걸 허위사실이라고 몰아간 겁니다.
네.
이 말한 검사가 제가 바로 이 점을 지적해서 이재명 대표가 언제 의무조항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해줬다 그랬냐. 왜 지시공문이 있었다라고 때문에 용도 변경했다는 그 부분들을 왜 뺐냐 당신 이 정도면 조작 아니냐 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한마디도
그렇죠.
한마디도 못하고 도망갔죠.
못했잖아요.
우리 뉴탐사에서 그 국토부 공문을 많이 찾아냈잖아요.
네.
네.
예, 2013년부터 2015년 1월 달까지인가? 예, 좀 네다섯 차례 되는 공문.
네.
그래서 성남시가 이거를 이제 저항하는 과정을 국정감사장에서 계속 설명을 하면서 국토부 공문을 막 띄워요. 그 판넬에다가.
네.
근데 그거를 공소장에서는 다 빼버립니다. 이재명 발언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거 공소장이 애초에 잘못됐다라고 저희가 지적한 게 아까 그 기사인데 너무나 다행히도 이번 고법 판사는 네, 이 부분을 콕 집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건 너무 상식이긴 해요. 상식.
네.
예. 저 이제 제가 늘 얘기하지만 초등학교 국어 시험 문제예요. 예, 저는 좌측에 지문을 주어주고 오른쪽에 이걸 옳게 발언 맥락을 축약을 한 것으로 생각합니까? 공 X 문제. 예, 저거 틀리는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도 없어요.
네. 네.
예. 아, 참.
저건 이제 알면서 고의적으로 저렇게 한 거죠.
네, 네.
네, 실수한 게 아닙니다.
네.
자, 다음은 압박 부분입니다. 압박.
네, 네.
국토부로부터 직무유기 협박받았다고 피고인이 직접 언급한 적 없습니다.
음,
발언의 문언을 보면 직무유기 협박 행위 주체는 국토부 공무원이지 피고인이 아닙니다.
음,
따라서 이것을 피고인의 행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음,
이 법원이 채택한 증거와 인정되는 사정을 종합하면 성남시는 공공기관 용도부지 변경 관련하여 장기간에 걸쳐 다각도로 압박받은 것을 인정할 수 있고 설명 발언은 그 부분 내용이므로 직무유기 협박이라고 과장해서 표현했다고 볼 수 있으나 허위사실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이것도 굉장히
아,
와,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아름다운 표현이에요.
정말 드디어 뉴탐사 보도가 <laughs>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laughs> 그래도 지구는 돈다.
판결문에 쓰이는구나 하고 정말 정말 압박받은 정황이 너무 많았잖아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우리가 공문을 몇 개를 공개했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정말 이 법리, 원칙에 충실한 판결이라고 얘기하는 게, 설령 이 국토부의 압박행위 있잖아요.
네.
네.
이 국토부의 압박행위는 이재명 대표 본인의 행위가 아니잖아요.
음.
후보자 본인의 행위가 아닌 제3자인 국토부의 행위이기
그렇죠.
네.
때문에 국토부의 행위를 설령 허위사실이라고 얘기한도 그거 처벌할 수 없는 거.
음.
그걸 대원칙으로 일단 깐 거예요,
맞습니다.
네.
먼저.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보면 국토부의 압박도 있었다라고 하는
있었고요. 네.
네.
거죠. 예.
네, 맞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참, 네, 아, 정말 저희들의 보도가 <laughs> 왜 판결문에 당연히 쓰여야 될 텐데 1심에서는 아예 생략해갖고 건너뛰어가 버렸거든요.
음. 깨알같이. 근데 2심 판결문에는 깨알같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아, 드디어 2심에서, 네.
네.
이 지시공문 통해서 국토부의 압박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뭐 우리도 사실은 이제 그 공문의 존재, 용도 변경이 이루어지기 나흘 전에 공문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사실은 1심 선고 후에 우리가 찾아내서 공개를 했고,
그렇죠. 찾아냈죠.
음.
그리고 그 또 우리 허재현 기자가 대다수 공무원들이 이 성남시 공무원들이 검찰에 들려가서 뭐에 겁이 질려서 그런지 한 명도 협박 얘기를 이제 인정을 안 했지 않지만 어렵게 그 당시에 그 성남시 공무원들이 상당한 압박을 느꼈다라고 하는 증언을 찾아내셨어요.
네.
우리 허재현 기자가.
네.
예.
예, 추가 보도를 이어갔죠.
네.
그래서 협조를 안 하면 징계하고 문책한다고 분명히 이재명 대표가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면 그것과 관련한 공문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계속 추적을 좀 해봤던 겁니다.
네. 음.
그러네요. 맞아요. 이 공문 찾아내.
그래서 예.
이거 아주 신의 한 수야.
네.
그래서 어떻게 어떤 민주당의 이제 뭐 여러 이제 국회의원실을 돌면서 모든 총리실 또는 정부 문건, 회의 문건을 저희가 거의 몇 기가짜리를 받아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거를 모으는데 한 보름 걸렸는데 그거를 이제 김성진 기자와 계속 분석을 하는 와중에 저걸 찾은 겁니다.
음.
네.
협조 안 하면 문책한다라는 총리실 문건을 찾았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국토부 문건 외에 총리실 문건을 찾았다라는 건 이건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챙긴.
네. 그렇죠. 사실상 저걸 통해서 이제 직무유기 안 하면, 협조 안 하면 직무유기를 처벌하겠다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허위 사실이 아니면 입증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발언의 근거를 공문으로 이제 찾은 보도였죠.
네.
이거 갖고 이제 민주당이 성명을 이제 다시 냈는데, 이게 그 공문들입니다.
네.
뭐 워낙 많은데 이것만 대표적으로 가져오면 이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주재한
음.
네.
여러 회의가 있거든요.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손에 쥐고 있었던 그
네.
음.
문건입니다.
네, 도대체 검사들이 무슨 논리로 이걸 상고를 한다는 겁니까? 도대체?
네.
뭘로 반박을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이것도 보시면 BH 국정과제 비서관 뭐 이런 표현까지 다 써 있죠.
네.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챙긴 거예요. 한국식품연구원 용도 부지 변경은 오른쪽 보여주시면 BH 국정과제 비서관 주제 회의라고 써 있죠.
음.
2014년 2월 그렇습니다.
청와대에서. 네.
청와대 저런 그 대통령이 주재한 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국토부가 계속적으로 용도 변경하라는 공문을 보냈는데 이걸 압박으로 안 느낄 재주가 있습니까?
네. 네.
일선 지자체 공무원이 너무나 상식적인 거예요.
네.
예.
그래요.
그래서 네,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추가적으로 성남시에서 고위 공무원으로 지냈던 한 전 국장을 찾아가지고,
아, 이거
결정타였죠.
큰 증언이었어요.
네.
예.
예, 결정했어.
그래서 이분이 이제 실제로 고위 간부회의에 몇 년간 참석했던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국토부에서 이러이러 식으로 계속 압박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재명 시장이 내가 다 돌파할 테니까 책임지고 하세요. 이렇게 이제 회의 주재했던 것들 다 증언을 이분이 저희를 만나서 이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제가 좀 다시 취재를 해보니까 이번 그 고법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을 하려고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채택은 안 됐는데, 다만 이 지금 증언한 내용들을 변호인단이 잘 정리를 해가지고 제출을 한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고법 판사가 이 증언을 아마 중요하게 봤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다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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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것도 짜깁기 한 거죠.
네.
자, 성남시는 식품연구원이 백현동 부지를 공공기관 우선 매입 대상으로 지정해달라는 요구를 지속적으로 국토부에 했고, 정부는 혁신도시법에 따른 지원을 거듭 표명했으며, 국토부는 의무조항 적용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5개 공공기관 종전부지의 용도지역 변경을 독촉하는 상황에서 성남시가 이를 해결할 방안을 나름대로 모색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의무조항 적용을 가지고 압박을 해서 나름대로 이제 여러 다각도의 방법으로 저항을 했다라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은 객관적 사실에
네.
네.
부합한다.
네.
그걸 허위 사실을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의무조항 때문에 용도 변경해줬다라고 얘기 안 했단 말이에요.
네.
의무조항에 대해서는 저항을 했다, 다양한 방법으로 그렇게 표현한.
네.
네.
그건 사실이다는 얘기예요.
요건 이제 참고로 뉴탐사에서 이제 보도했던 이재명의 실제 발언과 검찰의 공소 사실이 이렇게 짜깁기가 많이, 빨간 부분이 다 드러낸 부분이에요.
네. 네.
네, 빨간 부분이 쭉쭉.
생략한 발언 쭉 얼마나 많이 생략했어요.
그러니까 말이 내용이 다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저 생략한 발언을 그대로 원문을 그대로 옮기면 하나도 이재명 대표는 거짓말한 게 없어요.
네. 네.
다만 압박을 좀 협박으로 좀 세게 발언했다는 것뿐인 거지.
네.
근데 네,
요게 지금 가장
네.
그렇습니다.
핵심적인 거죠.
핵심적인 부분이죠. 이 부분이 빠진 거.
네.
지시공문이 와서 불가피하게 용도 변경했다.
네.
그러니까 용도 변경의 이유가 의무조항이 아니라 지시공문 때문이라는 것이 여기 드러나는 거잖아요.
드러난 거, 그걸 빼버리고, 네.
요거를 딱 빼니까 말이 이제 의무조항 때문에 용도 변경한 걸 거짓말한 걸로 돼버린 겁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재판부는 이 생략된 부분을 그대로 인정을 해줘 버립니다.
이게 1심 재판부 얘기하는 거죠.
네, 1심
1심 재판부.
네.
재판부에서 이렇게 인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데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저희가 했던 방식과 똑같이 했어요.
아, 판결문 이거 보면서 저는 너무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맞아. 이거 뉴탐사를 참조한 것 같아요.
아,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예.
기소된 발언의 특정이라고 해서 요거 지금 43페이지입니다.
해가지고,
판결문.
아,
예. 요게 검찰의 공소사실.
검찰의 공소 사실을 그대로.
이재명 대표가 요렇게 발언했다고 꼰지를 한 건데,
네네, 요 생략된 거 있잖아요, 여기.
그죠.
예, 요걸 가지고 판단하지 않았어요.
근데
1심에서는 이게 짜깁기한 발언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번 항소심에서는 발언 원문을 보겠다라고 한 거예요.
아, 네.
발언의 원문 구성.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네.
그 검사는부터 그 부분 확대해서 좀.
검사는 이 법원에 허위 사실로 특정한 피고인의 발언이 시위원의 질의에 대한 답변 전체라는 것을 명확히 하였다. 위 발언의 원문, 이 아래의 질의 및 답변 중 피고인의 발언을, 네.
네. 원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예. 아, 원문을
요 원문을 봤다는 게,
원문을 봤다는 거예요.
봤어야죠.
네, 아주 중요합니다.
원문을. 생략된 그 검찰의 공소 사실이 아니고 원문을 봤다는 겁니다.
네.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만 보면 백현동 관련된 발언은 검찰의 공소장이 짜깁기 조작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뉴탐사에서 보도를 했었는데 놀랍게도 판결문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뉴탐사와 똑같은 방식으로 이 문제를 검증을 해놓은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용도 변경, 국토부 그 용도 변경 관련된 백현동 무게를 막 넘어가는데 판결문 이제 낭독한 부분들이 추가로 안 남았는데 재판부가 이제 처음에 설명하기 위해서 그 이재명 대표의 발언 설명한 부분들을 이렇게 저한테 전달해 왔어요.
네.
그런데 그 설명한 부분을 보니까 원문을 그대로 전제를 하고 있어요.
네.
이 원문을 가지고 허위사실을 판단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그럼 게임 끝났다.
그렇죠. 끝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거는 백현동도 고개를 넘었습니다.
아,
백현동도 무죄입니다라고 무죄를 선고했어요.
네.
그러면서도 한 10% 정도는 캥기는 게 있었죠.
너무.
혹시나 해서.
마지막에 또 그러나 이럴까 봐 걱정을 좀 했었는데 다행히 큰 반전은 없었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엔딩 부분으로 가는데요.
네.
공소사실 5 발언에 대한 결론은 이 발언은 별개의 독자성을 가진다고 볼 수 없고 독자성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피고인의 행위에 관한 발언이라고 하거나 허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네.
백현동 관련 허위사실 공표 전체에 대한 결론은 이 사건 백현동 발언은 공직선거법 250조 1항의 후보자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백현동도 없습니다.
네.
무죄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앞서 말한 모든 사항을 종합하면 원심 판결에 직권 파기 사유가 있고 피고인의 항소 이유가 있으므로 형사소송법에 따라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새로운 판결을 선고합니다. 다음과 같이 선고합니다. 주문, 원심 판결을 파기한다. 피고인은 무죄. 이렇게 된 겁니다.
야, 정말 이 순간 이제 덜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민주주의 만세를 외친 거죠.
와, 정말 짜릿짜릿했습니다. 네, 네, 대단했습니다, 진짜.
아, 참.
네.
예, 지금도 뭐 아주 또 감격이, 그때 감격이 막 다시 살아납니다.
어우, 엄청났어요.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이 판결문 내용이 정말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까? 네, 막 어려운 막 법률 용어로 한성진 판사의 그 1심 판결문은요, 이리 꼬고 저리 꼬고 해서 몇 번을 봐야지 이해가 돼요. 근데 이게 금방 이해되지 않습니까? 즉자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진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네.
이렇게 이해가 바로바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